자르고 이런 경우 좀 이렇게 잡아요.
응.
이 경사면 이제 스윙하는 거지.
음, 응.
체중 왼쪽 내리막이니까 좀 짧게 잡고 약간 오른발 놓고 좀 간결하게 친다는 느낌으로.
와. 아.
스윙이 크면 쉬는 폭이 훨씬 커져요.
응.
그러니까 좀 간결하게 쳐야 돼요.
그 백스윙을 많이 가지 말고.
네, 백스윙도 작게 가고 팔로우 스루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런 느낌으로.
좀 간결하게 쳐야 돼요. 네. 하필 또 디봇에 빠졌어. <laughs> 145m. 맞바람. 야, 이거 씨. 네. 이제 디봇에 칠 때는 클럽 페이드를 살짝, 페이스를 살짝 오픈시키고, 헤드 페이스 살짝 오픈시키고, 그 다음에 바로 공 오른쪽에 놓고, 붙었다.
그럼 디봇은 오른발에다가 넣어야 돼요?
네, 오른발 놓고 클럽 페이스를 살짝 오픈시켜놔야 돼요.
네.
안 그러면 얘가 감겨요.
아. 아.
네, 한번 쳐보시죠. 오, 오, 이게 보면 역결이잖아요. 지금 보면. 이거 보면 이게 역결이거든요. 이게 순결, 이게 역결. 역결 때는 딱 끊어친다는 거예요. 특히나 잠겨 있잖아요.
예.
이게 역결 뒤에 잠겨 있을 때는 좀 가파르게 탁 끊어친다는 느낌이에요. 위에서 오른발 놓고 그냥 탁 끊어쳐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two touch 나요.
이것도 많이 안 해요.
이런 식으로. 이거 자꾸 걷어치려고 하지 마요. 밑을 쳐야, 앞에서 헤드 공 밑을 쳐야 돼요. 보면 잔디 밑에. 밑을 클럽 헤드가 밑을 들어가야지. 이 위에만 연습 스윙 할 때 위에만 건드면 안 돼요. 밑을 친다는 느낌으로. 클럽 페이스 오픈시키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 자꾸 이거 밑을 쳐야 돼요. <laughs> 위에만 걷으면 안 돼, 위에만. 이제 이런 데는 경사면대로 이제 스윙하는 게 맞아요. 내가 공 띄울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상체만, 대신에 체중 왼쪽에 두는 거야. 체중 왼쪽에 놓고 상체만 놓고 경사면대로 이렇게 하는 거지. 그게 훨씬 더 쉬워요. 만약에 백핀이면 이제 끊어치면 되는데, 이거는 약간 좀 경사면대로 상체만 기울이고 이런 식으로.
아, 뛰어가.
네.
아.
네. 뛰어야 돼요.
이런 건 뛰어야 돼요?
네. 한번 해봐요. 살짝 천천히, 천천히 세게 안 해도 돼요. 그린 초에만 떨구면 돼요. 이게 내리막이 심해요, 보면. 봐봐, 여기 봐봐요. 여기 보면 어때요? 내리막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네.
그러면 떨어지는 지점 내리막이에요.
어.
그럼 경사가 어디가 높은지 먼저 확인하세요.
이쪽이요.
그럼 이쪽이 높죠?
네.
그럼 이쪽에 떨어지면 이렇게 올라가요. 이거 절 보고 공략해야 돼요. 아니, 그렇게 많이 오픈 안 시켜도 되고. 몸통으로 쑥 밀고 간다는 느낌. 클럽 헤드 공 밑에. 네, 나이스. 봐봐요. 오! 그렇지.
아.
이 경사를 먼저 확인을 해야 돼, 항상.
아, 그냥 이렇게.
이게, 봐봐요. 이게 내리막 심하잖아요.
배고파서 기운 없죠?
내리막 심하잖아요.
네.
그럴 때 이게, 이 퍼터 그립 잡아도 돼요. 이렇게 퍼터 그립 잡고 치면 런이 많이 없어요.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여기 너무 가까운 거는 여기 떨궈야 되잖아요. 지금 내리막이 심하니까. 그럼 퍼터 그립 잡고 그냥 이렇게 쳐도 얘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까지 떨어질 거고 런이 많이 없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 스핀 많이 먹어가지고 런이 많이 없어요. 엄청 가까운 거는 퍼터 그립 잡고 쳐도 내리막이 특히나 내리막일 때는 공이 많이 안 굴러가요.